16살까지는 예수님이 없으니까 그냥 똑같은 삶을 살았어요.
좋을 것 같아요. 예, 예.
아무런 변화가 없어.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이제 17살 이제 그 여기 완전 정점을 찍죠.
어. 어.
어.
여름 수련회.
야, 은혜.
은혜를 받아야죠.
은혜를 받죠.
아.
수련회 가면 중학생도 수련회 가면 은혜를 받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100% 받아요.
예, 막 목이 쉬어오고.
왜 그렇죠? 왜 받는지 아시죠?
맞아요, 맞아요.
수련회 가면 은혜를. 선생님 왜 받는지 아시죠? 수련회 가면 은혜를?
기도죠.
당연하죠.
네.
기도를 해요.
기도.
나 노래하리라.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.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. 예수 나의 치료자.
그 엘리야가 세상 앞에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앞에 작은 자로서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. 인간에게 거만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억하세요. 엘리야가 세상 앞에 당당할 수 있는 이유, 세상에게 쫄지 않는 이유, 그 아합 왕에게 쫄지 않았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? 하나님에게 작은 자로 지정받았기 때문이에요.